오, 요거 바뀌었네. 이제는 브레이크 밟으면 지금 보세요. 이렇게 깜빡이 켜면 깜빡이가 들어와. 잠수함 패치랄까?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와, 요즘 제네시스 확실히 고급 브랜드로 제대로 자리 잡았죠. 이제는 제네시스가 고급 브랜드다, 럭셔리 브랜드다 라고 얘기하지 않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제네시스를 소유하는 방법도 상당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이제는 소유가 아니라 이용하는 방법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데요. 새롭게 등장한 제네시스 파이낸스라는 프로그램도 생겼다고 합니다. 프리미엄 파이낸스라는 거 대체 뭐가 다른지, 그리고 가격은 왜 더 합리적이라는 건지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네시스 수지 전시장까지 나왔습니다. 사실 저는 익숙하기도 해요. 얼마 전에 저희 누나가 <laughs> 여기 왔었어. 미국 애틀란타 사시는 저희 누나가 한국에 오셔서 제네시스 뽑아야 되겠다 라고 하셔서 제가 그래도 동생이라고 여기 수지 전시장에 함께 왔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아니, 우리나라 자동차 매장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바뀌었어? 이게 가능한 거야? 와, 진짜 럭셔리하다 라고 하면서 정말 놀라시던데, 아, 이 정도야 뭐 보통이지 라면서 아무것도 아닌 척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도 들어가서 실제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그럼 제네시스 수지 전시장, 그리고 제네시스를 구입하는 거, 프리미엄 경험은 어떤 것인지 들어가서 함께 살펴보시죠. 냄새? 냄새라 그러면 어떡해요. 향기라 그래야죠. 이거 향이 보통 향은 아닙니다. 커밍홈이라는 이름의 향이라고 합니다. 조향사들이 직접 만들어서 제네시스 매장마다 똑같은 향이 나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자동차를 바라보는 거 시각, 청각, 촉각, 미각은 안 되겠지만 <laughs> 후각까지 네 가지의 이 감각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세심하게 꾸며놓은 그런 자동차라는 걸 여기서 다시 느끼게 하는데, 어떻게 생겼는지도 함께 보시죠. 와, 여기 지브이팔십이 딱 있네. 이게 바로 이십육 년식이네요. 새롭게 나온 지브이팔십인데, 사실 럭셔리라는 건 이런 거 아닙니까? 진정한 럭셔리는 이렇게 공간을 여유롭게 쓰는 거야. 여기서 보면 와, 예사롭지 않게 보입니다. 오! 원래 이랬어? 야, 얘가 원래 이렇게 멋있었나 근데? 컬러! 와, 여러분들 아마 길에서 한 번도 못 보셨을걸? 왜냐면 이게 새롭게 <laughs> 추가된 컬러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브이팔십 쿠페만 사용할 수 있는 컬러였는데 이제는 일반 모델에도 선택할 수 있는 컬러가 되었다 라고 하고요. 완전히 색다른 자동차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빛을 받았을 때 약간 금색으로 빛나는 금색 펄이 들어가 있다는 거, 이것도 아주 묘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이거 뭐야? 배지가 없어졌어. 지브이팔십이라고 써있는 거 어디 갔어요? 여기 번호판으로 붙고 나면 지브이팔십인지 알 수가 없어. 형상만 봐도 지브이팔십이라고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에이더블유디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심플 그 자체. 와, 멋있었다. 럭셔리는 이렇게 포효하거나 소리치지 않는 거죠. 당연히 알아야지 지브이팔십 이런 느낌입니다. 아, 진짜 멋지네요. 그래서 이 일 층 공간은 이 넓은 공간의 자동차를 오로지 한 대만 전시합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차들을 전시하는데 지금은 지브이팔십이지만 여러분들이 왔을 때는 아마 또 다른 차가 전시되어 있을지도 몰라요. 일 층만 봐도 와, 진짜 멋지다, 와, 놀랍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제네시스 수지 전시장은 이 층부터예요. 자, 올라가서 어떤 내용들이 펼쳐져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어, 진짜 블랙은 진짜 블랙이다. 여기가 바로 브랜드의 끝판왕, 제일 비싼 제네시스 지구십 블랙이 한가운데 딱 있죠. 지구십 리무진 블랙입니다. 일억 팔천에 빛나는 엄청난 자동차가 있고요. 여기도 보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블랙, 와, 위용이 어마어마하다. 론칭할 때는 얼마나 어마어마한 느낌인지 제대로 느끼지 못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조용한 가운데서 딱 보니까 뭔가 압도하는 면이 있어요. 그죠? 일반 모델 한번 보세요. 요런 애가 있는데 쟤하고 비교하면 사실 여기다 놓고 보면 다 예뻐요. <laughs> 야, 이거는 뭐 너무하잖아. 전동식 effortless door 엄청나죠? 문짝 크기 보세요. 야, 문짝 크기 이 정도. 문짝 열리는 각도 보세요. 이렇게 열린다고. 짠, 이렇게 딱 탈 수 있는, 야, 다리 딱 딱 펴고서 이렇게 딱 탈 수 있는, 아, 엄청나지 않습니까? 좋구만. 어. 여기서 봤을 때 저는 여기서 딱 내려다 보이는 거, 아까 봤던 그 차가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이 층과 삼 층에서 다 내려다 보이도록 하는데, 자동차라는 게 정면에서 봤을 때만 예쁘면 되는 게 아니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도 아름다워야죠. 회사에서 직원들이 이렇게 창을 보고서 이렇게 일하다 보면 어? 사장님 오신다. <laughs> 그때의 느낌이 어떻게 드는지도 그것도 고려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성공한겨? 라는 느낌. 근데 사실 성공한겨? 라는 건 그랜저 광고였어요. 성공한겨 소리 들으려고 제네시스 사기에는 너무 많이 성공해야 돼. <laughs> 이게 만만치 않다. 그렇지만 요즘은 할인도 있죠. 조금만 발품 팔면 재고차도 있어요. 더 싸게 뽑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리스나 렌트를 이용해서 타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제네시스 파이낸스, 기존 대비 낮은 이율, 높은 잔존가치, 그리고 특별 할인도 있어서 합리적인 가격을 구현한 리스나 렌트 상품이라고 하니까 시승도 한번 해보고 이 내용들이 어떤 건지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저희가 시승할 차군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육 년식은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이렇게 생긴 차다. 오, 이 뒷모습 보세요. 오.
이런 거 이런 거. 헤헤헤. 요거 봐, 여기 뱅앤올룹슨 그릴이 여기 있는 거 보셨어요? 트렁크 속에도 뱅앤올룹슨 그릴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이 럭셔리다. 지금 여섯 개의 시트가 있는 육 인승 시트고요. 이렇게 하면 일어난다. 오, 앞좌석이 이렇게 앞으로 살짝 가면서 일어나네요. 이런 것들도 역시 고급이다. 여기도 이렇게 띵 누르면 알아서 조금 가고 이렇게 오는 거. 훌륭하다, 훌륭해. 이렇게 이 열까지 다 접어버리는 거, 이런 거 됩니다. 아, 이 열이 저렇게 완전 풀 플랫이 되진 않네요. 지금 삼 열도 굉장히 럭셔리한데 이것보다 더 럭셔리한 게 이 열이죠. 이 열의 이 팔걸이가 거의 일 열 같이 생겼어. 그죠? 유브이씨 같은 것도 여기 켤 수 있는 그런 스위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핸드폰 같은 거 유브이 살균이 됩니다. 이렇게 닫으면 불이 켜진다. 오, 여기도 이 열의 armrest도 따뜻하게 만들어 놨네요. 야, 꼼꼼하다. 사실 별거 아니지만 armrest 은근히 사용하거든요. 딱 사용할 때 여기가 따뜻하면 굉장히 고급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신기한 건 여기 이렇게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근데 있습니다. 아, 고급진 거 봐. 이 냄새는 뭐지? 아, 성공의 냄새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방향제가 있습니다. 방향 양을 조절해서 알아서 필요한 양을 제공해 주는데 삼 단계의 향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자친구랑 어디 데이트 가니까 로맨틱한 향을 해볼까? 라고 하면 로맨틱한 향, 분위기에 맞춰서 바꿔줄 수 있는 두 가지 향을 제공하고요. 그래서 My Favorite Place라고 하는 카트리지가 지금 일 번에 들어있다 라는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GV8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글라스 루프를 사용하고 있는데, 하나로 연결된 것에 비해서 이 부분이 조금 답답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닫히는 걸 보면 훨씬 빨리 닫히고 훨씬 빨리 열리고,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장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열린다는 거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차를 운전하면서 어떤 차인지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운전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 깜짝이야. 요거 만져보세요. 여기도 열선이 있어요. 지금 날씨가 약간 쌀쌀하니까 열선이 자동으로 켜집니다. 이 두 가지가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는 건 불만이긴 해요. 저는 저는 이 부분이 시프터였으면 좋겠고 이 부분이 조절이면 좋겠어요. 이거 헷갈리지 않아요? 헷갈리죠? 헷갈린다니까. 오, 우리 시승차 십삼 킬로미터 된 시승차는 진짜 처음 봤다. 제네시스 전시장 오니까 이런 것도 탈 수 있구나. 오, 요거 바뀌었네. 이제는 브레이크 밟으면 브레이크 램프가 딱 들어오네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깜빡이 켜면 깜빡이가 들어와. 아, 요거 요거 꼼꼼하다. 색깔도 맞췄어요. 차 색깔하고 맞게 나오네요. 오, 요거 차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도 컬러가 바뀌었어요.
어, 우리 아이오닉 나인은 저기
차 컬러로. 이게 스토르 그린이라고 하는 색상인데 그렇게 바꿔줬네요. 야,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V80 처음 타보는데 디테일이 많이 바뀌었네. 뭐냐면 도어 무드 램프가 바뀌었어요. 더 밝게 바꿨어.
그전에는 사실 ambient light가 너무 어둡지 않습니까? 더 밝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도 들어주셨네요. 제네시스는 많이 팔린다면 많이 팔리고 뭐 아쉽다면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럭셔리 브랜드라는 걸 감안했을 때는 엄청나게 팔리는 겁니다. 엄청나게 성공한 거예요. 제네시스는 한 달에 이만 대씩 팔던 브랜드죠. 만약에 한 달에 만 대를 못 팔았다 이러면 부진해서 어떡하냐 라고 걱정하잖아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다른 수입차들 지금 엄청나게 판다고 하는 게 팔천 대 정도, 팔천 대면 수입차의 압도적인 넘버원이 됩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브랜드라는 걸 감안했을 때 제네시스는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를 보면 실내가 똑같은 차가 거의 없어요. 그만큼 옵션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 컬러는 처음 보셨을걸요. 슬레이트 그레이 그리고 보르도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두고 있는데요. 누구나 보르도라는 말은 그냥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와인으로 유명한 지역이니까. 그래서 보르도 브라운이라고 하면 와인색과 브라운색의 중간 정도 되는 색이겠구나 라고 막연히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브라운색 같기도 하고 와인색 같기도 하고 절묘한 중간 정도를 선택하고 있는 것 같네요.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를 선택하게 되면 실내 컬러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요. 무려 다섯 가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기본 옵션에 들어가는 인테리어랑 Design Selection 원에 들어가는 인테리어까지 생각해 보면 이 차의 인테리어 종류는 여덟 가지가 되지 않나. 소재를 이렇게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확실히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다. 근데 문제가 정말 많은 걸 선택하고서 마지막에 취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비선호 옵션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그걸 재고를 만들어 버려요. 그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재고차가 뭐가 있는지를 항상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가리켜서 제네시스 슈퍼 세이브라고 해서 할인을 해서 팝니다. 제네시스는 정말 잘 알아야 돼. 그래야 잘 구입하거나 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울퉁불퉁한 길 과속방지턱 넘어보겠습니다. 그죠? 제네시스면 방지턱 넘을 때 확실히 이건 진짜 차를 타봐야 알아. 자동차 살 때 인터넷으로 그냥 몇 개 보고 이거 하고 선택하시는 상남자분들 많이 계신데 그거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와서 직접 시승해보고 컬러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선택해도 늦지 않아요. 아니, 난 사람들 마주보고 막 부끄러워서 싫어요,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괜찮습니다. 제네시스는 비대면 시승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놓고 가세요. 그럼 내가 알아서 운전할 테니까. 이런 것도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그게 다 소비자의 권리입니다. 아, 좋구만 제네시스, 아, 이러면서 한번 즐겨보고 느껴보고 할 거 다 하고 그리고 나서 선택해도 늦지 않다. 자, 그래서 이 차의 가격은 무려 구천구백만 원이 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야, 그거 사는 거 쉽지 않겠다. 그래서 비싼 자동차들 보면 리스 렌트를 많이 하잖아요. 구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삼 년 동안 할부를 하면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내야 돼요. 어떻게 내? 월급 순삭이죠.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씩 계속 나가는 거 어떻게 보면 조금 불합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리스나 렌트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량을 뒤로 밀어놓는 거예요. 어차피 이 차 사 년이면 사 년, 오 년이면 오 년 타고 나서 팔아서 어차피 오십 퍼센트 받을 거니까, 그러니까 그 금액을 미리 반영하자는 거죠. 재력 있으신 분들이 비싼 차를 타실 텐데 그분들이 육 년, 칠 년 된 자동차를 계속 타지 않을 거잖아요. 어차피 팔 거니까 그 금액을 미리 제하자는 거죠. 그래서 차액만큼만 내자는 생각으로 만들어진 것이 리스 렌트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오, 생각보다 중고차 가격 방어가 잘 됐어. 제네시스도 가격 방어 잘 되잖아요. 그냥 중고차 시장에 내다 파는 게 낫겠네 라고 하면 내가 인수해서 내다 팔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간이 끝났을 때 반납하든지 더 타고 싶다면 연장하든지, 그게 아니라면 인수하고 다시 중고차 시장에 팔아서 돈을 벌든지, 이런 선택지가 생기는 거죠. 그런 것들이 리스 렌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개인 소비자들도 리스나 렌트하는 게 정말 좋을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히려 관리나 비용 측면에서 보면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리스, 렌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자동차세, 취득세 같은 세금이 포함되어 있어서 따로 세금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고, 특히 렌트는 보험료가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 그래서 더 매력적이죠. 나중에 차를 되팔 때도 중고 시세 굳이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잔가가 정해져 있으니까요. 최근에는 고가의 가전제품도 구독으로 많이 이용하는데 자동차 리스 렌트도 구독의 개념으로 보시면 전혀 어렵지 않죠. 아마도 지금까지 자동차는 현금 내고 사거나 할부로 사거나 이런 분들이 많았다면 앞으로는 점점점 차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서 리스나 렌트로 구입하는 분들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될 걸로 생각됩니다. 이 차만 해도 그렇습니다. 지금 시승차는 구천구백만 원짜리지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시작 가격은 대략 육천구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제네시스 파이낸스를 이용하면 육십 개월 기준 팔십삼만 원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그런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건지, 제네시스 파이낸스 어떤 것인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확실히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네. 제네시스 파이낸스, 더 많은 고객들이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네시스를 프리미엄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기획한 상품이라고 하는데, 제일 궁금한 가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차종별 가격표인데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기본 가격 육천구백사십오만 원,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기존 현대캐피탈 리스라면 월 납입금이 백사만 원대였습니다.
근데 제네시스 파이낸스로 리스를 이용하게 되면 구십육만 원으로 납입금이 낮아지게 돼요. 선수금 없이 약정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기준이고요. 육십 개월 탄다고 가정하면 기존 대비 사백사십만 원 낮아진 거죠. 다른 차들하고 비교표를 보시면 상당한 금액이 절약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이미 제네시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나 비엠더블유, 벤츠 같은 수입차 이용하는 사람들이라면 여기 더해서 더 베터 초이스라고 하는 프로모션도 있습니다. 이건 추가 할인 혜택을 중복으로 적용시켜주는 거라고 해요. 와, 그래서 백사만 원이었던 납입금이 팔십구만 원으로 약 십오만 원 정도 싸지고요. 육십 개월로 보면 팔백육십만 원 할인되는 셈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또 추가로 제네시스 슈퍼 세이브 할인까지 적용하면 월 납입금은 팔십삼만 원이 됩니다. 야, 팔십삼만 원? 월 팔십만 원대로 지브이팔십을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육십 개월로 계산해보면 무려 천이백오십만 원이 할인된다. 대박이죠. 차종에 따라 최대 천팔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잘 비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 끝이 아닙니다. 현대캐피탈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준비했는데요. 몇 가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적극 추천하는 옵션인데요. 아까 리스 렌트 하시는 분들 오 년 이내에 차를 바꾼다고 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G 익스체인지입니다. 일단 제네시스 파이낸스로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이렇게 리스 렌트 이용하면서 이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계약 만기 이 년 전부터 중도해지 수수료를 면제해 줍니다. 차 타다가 신차 나오거나 라이프 스타일이 바뀐다 라고 하면 새로운 모델로 교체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런데 계약 기간이 기니까 중도 해지하려면 해지 수수료를 내야 되는데 G 익스체인지는 해지 수수료를 면제해 준다는 겁니다. 일단 사, 오 년으로 계약하고 쭉 타다가 중간에 다른 차로 바꿔 타고 싶을 때 이, 삼 년 이후에 다른 신차로 갈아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말고도 납입금을 상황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는 Tailored Schedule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할인 조건이 여러 가지 있다고 했잖아요. 그걸 매달 일정 금액을 줄일 것인지 아니면 초기 몇 개월간 빵원으로 내는 돈 없이 탈 것인지 이런 걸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어떤 분들은 차 사는 시점에 돈 나갈 곳이 많다 라고 하면 초기 납입 면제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초반에 일 회차부터 많게는 사 회차까지 납입금이 전혀 없이 타다가 그 이후부터 납입금을 지불하면 되는 거고요. 나는 매달 일정한 지출 계획을 갖고 있다, 월 납입금이 낮은 게 좋다 라고 한다면 납입금 할인형을 선택하게 되면 일 회차부터 만기까지 합리적인 납입금으로 제네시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가격도 중요하지만 자동차 이용하다 보면 관리가 고민이잖아요. 그런데 제네시스 파이낸스는 차량 바디, 휠 케어, 그리고 운전자 케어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차량 외관이나 휠의 찍힘, 함몰 이런 손상이 있으면 수리 비용을 지원해주고요.
교통사고 발생하면 골절 수술비, 사고 벌금, 형사 합의금 이런 것들을 보장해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차 구입하고 나서 문콕 이런 거 한 번도 안 당해 보신 분들 계세요? 아니면 휠 한 번도 안 긁히신 분들 계신가? 아마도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on-site maintenance 프로그램인데요. 자동차는 모름지기 유지보수를 하게 돼 있잖아요. 엔진오일 갈아야 되죠. 소모품 갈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영 귀찮고 시간도 많이 뺏깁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면 엔진오일뿐 아니라 에어컨 필터, 와이퍼, 브레이크 패드, 그리고 심지어는 고가 소모품이라고 할 수 있는 타이어, 배터리, 외부 벨트까지 추가 비용 없이 갈아줍니다. 굳이 교체한다고 센터까지 가지고 갈 필요 없고요. 방문 기사가 내가 차를 주차한 곳까지 직접 찾아와서 정비를 해줍니다. 여기 아래쪽에 쓰여진 조건 잘 살펴보시고 정해진 키로수를 넘겨서 타시는 분들은 소모품 추가비 내셔야 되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지금 출고일자 기준 십일월 말까지는 제네시스 파이낸스 이용하는 모든 분들께 제주 해비치 호텔 이 박 숙박권을 드리거나 제네시스 골프 캐디백 중 하나를 무조건 드린다고 해요. 제네시스 이용하실 분들은 서두르시면 조금은 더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제네시스 매장 살펴보고 새로 나왔다는 제네시스 파이낸스 리스 렌트 프로그램도 알아봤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자동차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자동차를 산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프리미엄 경험을 한다 라는 게 인상적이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차량 이용 방법 살펴보실 때는 한 달에 내는 돈 얼마인지, 총 비용 얼마나 드는지 이거 꼭 살펴보셔야 되고요. 추가 비용은 어떤 것이 있는지, G익스체인지처럼 자동차 바꿀 때 특별한 조건이 있는지, 카 케어 서비스 같은 것도 포함이 돼 있는지도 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내가 왠지 너무 젊어 보이는 느낌이야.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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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얘 자동문인데, 아, 자동문 잘 모르시는구나. 아, 미안, 미안. 어, 아, 아, 참, 아, 아, 말이야. 아, 진짜 럭셔리네. 이천이십육 년형이 되면서 완전히 새롭게 바뀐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크락션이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전기가 흐르는 걸 그대로 여기에 지나가면서 스위치를 터치하는 방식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디지털로 on off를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크락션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 크락션이 많이 바뀌었어. 살짝 눌렀을 때 살짝 하는 그런 느낌으로도 되고, 어, 좀 더 크락션이 잘 눌러집니다. 조용하게. 밖에서는 크락션이 잘 들리고 안에서는 크락션이 잘 안 들리게끔 밖을 향해서 스피커 방향을 조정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한번 해보세요. 시끄럽지가 않다. 잠수함 패치랄까? 그런 것들이 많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